총장은, 학교 본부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종강을 했는데 이토록 많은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학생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한양인을 묶어준 하나의 목소리는 무엇을 외치고 있을까요? HUBS 특집보도 사자는 소통하고 싶다. 이십삼 일 뜨거운 공동행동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잠시 후 네 시 반부터 이곳 신본관 앞에서는 일방적이고 무능한 본부를 규탄하는 한양인 공동행동이 진행됩니다.
유월 이십삼 일 한양대학교 신본관 앞에서 학교 본부의 소통 단절을 규탄하는 공동행동이 진행됐습니다.
우리는 일방적이고 무능한 학교 본부를 거부한다. 하나의 공동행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학교라면 직원들이, 총장이 출근해도 쓸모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학교의 에이티엠이 되기 위해 한양대학교에 입학한 것이 아닙니다.
학생들이 공동행동을 통해 요구한 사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삼 일 공동행동에 이르기까지 혈서 발언을 비롯해 본부의 소통 단절은 계속해서 문제가 됐는데요. 이에 학생들은 꾸준히 항의 의사를 표현해왔습니다.
절대평가 전환하고 대면 시험 철회하라.
특히 십구 일 선택적 피에프 제도 거부가 기정사실화되며 공동행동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이는 에브리타임 등 학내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논의됐고 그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학우들이 모여 공동행동 시작 시간이 늦춰질 정도였습니다.
학교의 불통이 지금까지 불만이었기 때문에 농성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아마도 제가 입학한 작년부터 계속 학교가 불통을 고집했던 게 이번에 정점을 찍고 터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적절한 이제 발언들과 학생들과 만나주지 않는 그런 총장의 행동에 실망을 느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무능한 행정을 규탄하며 공동행동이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위함으로만 보였습니다.
제가 본 것만 해도 벌써 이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이 불통은 작년 정원 축소 사건 때부터 쭉 이어져 왔습니다. 아마 제가 모르는 그 전부터 불통들이 점점 더 쌓이고 지금 터진 게 된 것이겠죠.
죄송한 마음이 깊습니다.
사과는 총장이 해야 된다! 당신은 사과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총장은 많은 학우들의 외침에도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정식 퇴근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인데요. 오후 다섯 시 십 분경에 총장실을 찾은 김석찬 비대위장은 총장이 이미 퇴근했다는 비서팀의 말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에브리타임에는 총장의 조기 퇴근에 대한 목격담이 이어졌습니다. 그중 오후 네 시 오십일 분경 총장의 제네시스 차량을 목격한 학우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 일단은 시위 그 일단 구경하러 갔고 갔는데 우연히 그 그을에 뒷마당에 이 차가 있다는 걸 보고 아마 저기로 도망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예 가만히 있었는데 예, 계속 있다 보니까 운전수 한 분이랑 또 다른 이 사진에 찍힌 분도 같이 뒷좌석에 타시고 총 그래 두 분인가? 제 기억상으로는 두 분이었어요. 그 두 분 타셔가지고 그 병원 쪽으로 가시더라고요. 아 그냥 처음에 총장님 차인지 모르고 그냥 찍었어요. 근데 찍고 올리다 보니까 이제 아 이게 총장님 차라는 걸 뭐 딴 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또 이 차를 제가 쫓아갔어요. 쫓아갔는데 그 병원 쪽 주차장 있잖아요. 이 멀틱스 병원 앞 거기에 그 총장님 차가 있더라고요.
여기 오늘 모여주신 소중한 시간 내서 함께해주신 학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한양인들은 코로나가 씌운 마스크에도 우리의 뜻을 쉼없이 외쳤습니다. 현장의 열기는 한양의 더운 숨이 살아있음을 알게 했습니다. 다가올 여름방학과 이 학기, 그리고 한양의 미래는 한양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의 바람 속에서 여러분의 손에 놓인 한양을 끝까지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H U B S.